여러분의 공동체 무탈하시지요? 공림의 나박사 나명찬 박사와 함께 살펴보는 칭찬의 방법, 필요성을 저희가 지난 편에 알아봤는데, 이번 편에서는 마을공동체 하면 어떤 부분이 생각날까요? 제일 먼저 고령화된 주민들이 생각이 나시겠죠? 주민들이 이제 많이 고령화되어 계십니다. 그런데 고령화된 주민들은 그동안 칭찬을 많이 해봤을까요? 또는 칭찬을 많이 들어봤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어르신들은 누구를 칭찬하는 것도 어색해하고 칭찬받는 건 더 어색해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마을 공동체와 관련된 칭찬의 첫 번째 방법은 다름 아닌, 죄송합니다. 네. 칭찬 방법을 훈련해야 된다는 겁니다. 칭찬 방법 훈련을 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주 어린 자녀분들 키워보신 적 있죠? 네. 처음에 일어나기 위해서 벌떡 일어나던가요? 아닙니다. 조금씩 조금씩 기다가 뒹굴다가 엎어지다가 뭔가 자꾸 일어나다가 이렇게 뭔가 학습을 훈련을 해서 완성이 되더라는 겁니다. 자, 70, 80대 마을 공동체 주민들의 칭찬 방법은 훈련을 통해서 좋아지더라는 겁니다. 나명찬 박사가 현장에서 실제 하였기 때문에 100% 확신을 가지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요즘 어촌, 농촌, 도시재생 전국 각지를 다니면서 수많은 공동체를 가서 만나봅니다.
그분들의 가장 어려워하는 부분이 바로 칭찬하는 겁니다. 칭찬이 왜 필요하다고 했죠? 의사소통의 첫 번째 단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마을 공동체 가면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어르신, 우리 대한민국이 정말로 비약적으로 발전했습니다. 혹시 5030 클럽이라고 아십니까? 응? 네, 5030은 인구 5천만이 넘는 나라 중에 개인별 소득이 3만 불 넘는 나라가 전 세계적으로 10개 나라도 안 됩니다. 전 세계 탑10 안에 저희 대한민국이 들었다는 겁니다. 별로 감흥하지 않으십니다. 어르신, G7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전 세계적으로 선진국을 일컫는 말을 G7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G8이라고 합니다. 대한민국을. 그렇더라도 별로 감동을 받지 않으십니다. 왜냐? 그런 말을 평상시에 잘 못 들어보셨기 때문에. 그래서 그럴 때 제가 어르신들한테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어르신, 대한민국! 어? 갑자기 귀를 쫑긋하십니다. 한번 제가 더 합니다. 어르신, 대한민국! 아, 축구, 축구, 월드컵! 아, 우리나라 4강! 이렇게 어르신들이 아주 자연스럽게 예전의 추억, 2002년의 추억을 다시 불러내십니다. 그래서 저는 이 대한민국이라는 이 엇박자 박수야말로 우리 한민족, 대한민국 사람들만의 독특한 DNA가 깃들여져 있을 뿐만 아니라 재미있지 않습니까? 그냥 단순하게 박수 치는 것보다 대한민국 얼마나 리드미컬합니까? 그래서 저는 이 박수를 가지고 어르신들께 대한민국을 당신 최고, 어디서 많이 보셨죠? 나명찬 박사표 칭찬의 박수는 무조건 당신 최고, 이걸 사용한다는 겁니다. 왜냐? 일단 박수 이 리듬에 대해서 익숙해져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민들이 어떤 내용을 발표하거나 의견을 말씀하시거나 하게 유도를 하고 나서 저는 바로 이어서 그분을 칭찬하도록 유도합니다. 발표가 딱 끝나시면 바로 이어서 당신 최고!
이렇게 박수를 치면 어르신은 대부분 쭈삣쭈삣하십니다. 왜냐하면 칭찬을 그렇게 들어보지 않으셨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제가 현장에서 당신 최고 발표가 끝나서 칭찬의 박수를 쳤을 때 주민이 어르신께서 되게 좀 머쓱해하는, 쭈삣해하는 영상을 간단히 보시겠습니다. 아셨죠? 자, 앞에 계신 분을 위해서. 자, 시작! 당신 최고! 와, 정말 천재들이야, 천재들.
떠오르는 태양.
해처럼 이렇게 한번 보여주시죠, 뭐. 우리 갈산 주마친이 저렇게 떠오르는 태양 같을 것이다.
밝게.
아, 밝게 갈산 주마 밝을 것이다.
아주 밝게, 넓고, 넓고 밝게. 예.
너무 해석을 잘해주셨어. 당신 최고 시작! 당신 최고!
그래서 이런 장소도 만들어야 되고 이렇게 어여쁜 세계적인 미스, 유니버스 미스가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만들었습니다.
우와. 자, 우리 당신 최고 시작! 당신 최고! 네. 맞으시죠? 되게 멋있게 하십니다. 하지만 조금 젊은 마을 주민들로 내려가면 리듬을 타시는 분들이 나오십니다. 당신 최고 하면 막 좋다고 막 으싸으싸 하시고 이런 액션을 가미하시는 분들이 생긴다는 겁니다.
이게 열차인가요?
이렇게 최고야. 예, 예.
이런 거를 깔아서 관광객들이 오면은 걸어 다니거나 차 타고 다니는 것보다는 이렇게 레일로 해서 다니는 것도 괜찮다고, 진짜 괜찮다고 생각해요.
모노레일. 모노레일. 정말 최고야. 당신 최고. 시작! 당신 최고! 와, 이렇게 마을 주민들과의 소통을 단순한 칭찬 방법 하나만 가지고도 소통의 키를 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소통을 위한 골든키는 칭찬인데 이 칭찬을 그냥 칭찬해라 칭찬해라 참 머쓱하지 않습니까? 통일된 모습을 보이기 위해서 한 사람이 발표하면 참여한 모든 주민들이 다 그분을 향해서 지칭하면서 당신 최고! 이렇게 말씀을 하도록 유도를 하고 그렇게 진행을 하면 주민들이 처음에는 쭈삣 쭈삣 아, 이거 뭐 그러다가 내가 발표를 했더니 마을 주민 전체가 나를 향해서 칭찬해 주네. 나도 칭찬을 해보니까 뭐 기분 나쁘지 않아.
아, 칭찬이라는 것이 이렇게 상대방한테 긍정의 메시지를 남기는구나. 이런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주민들이 이렇게 반응하죠. 연세가 많으신 분일수록 나 평생에 걸쳐서 지금 이 순간만큼 이렇게 칭찬을 크게 많이 들어본 적이 없어. 나 오늘 잠 못 잘 것 같아. 너무 행복해. 여러분, 칭찬의 효과입니다. 이렇게 주민들과 함께 훈련을 통해서 아주 간단한 훈련이죠. 이거 못하는 대한민국 사람 있나요? 다 합니다. 그러면 그 대한민국을 똑같은 네 단어인 대한민국을 당신 최고로만 바꿔서 연습하면 전혀 어색함 없이 주민들과 함께 소통이 잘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칭찬을 통해서 마음속에 있는 어떤 그 마음을 오픈하게 됨으로 해서 의사소통의 첫 단추가 열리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왜 나명찬 박사가 나명찬 TV 끝날 때마다 당신 최고 이렇게 하시는지 알았나요? 바로 나명찬 박사만의 칭찬법은 대한민국 2002년 월드컵을 다 기억하시기 때문에 어르신들이 그 뜨거운 과거의 긍정적인 에너지를 좀 기억해내자. 그리고 두 번째, 이 엇박자. 이 아주 우리 대한민국 사람만이 아주 독특한 이 엇박자 박수를 통해서 하나가 돼보자. 그런 의미로 제가 이 당신 최고 박수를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앞으로 마을 공동체 가서 고령화된 주민들과 소통을 할 때 1대1로 할 때 당신 최고 따닥따닥 이거는 뭐 별로, 네, 그냥 끄덕끄덕 거려주시고 맞장구 쳐주시고 하면 되는데, 여러 사람이 모였을 때 예를 들어서 뭐 그룹으로 뭔가 학습이 이루어진다든가 마을 주민 전체가 50명 막 이렇게 모여진다고 할 때 힘들게 의견을 얘기한 사람한테 마을 주민 전체가 참여한 사람 전체가 당신 최고 이런 박수를 시연한다면 그 효과는 정말로 막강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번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모임이 있을 때마다 매번 누군가 발표할 때마다 우리는 당신 최고 이렇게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발표에 대한 두려움이 눈 녹듯이 사라지게 된다는 거죠. 이 박수의 효과, 제가 마을 공동체 현장 가서 농촌, 어촌, 도시, 뭐 어딜 가서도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나명찬 박사와 함께 멋진 칭찬의 세계로 한번 빠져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이렇게 나명찬 TV를 시청하신 귀한 최고십니다. 당신 최고! 정말 최고! 감사합니다.